우와, 미친놈 우와,
챔피언 빅토르는 정말 별거 없었어요. 2페이지 전환이 체력 풀회복이 아니고 절반만 남은 상태로 진행이라 1페이지부터 조력자님께서 어그로를 끌어주실 때 투척물을 던져 공략하면 쉬웠습니다.
이쁘다. 와, 막 불 끄는 거야.
그리고 투척물을 다 사용하면 이지스 방패로 가드를 유지하고 뽁뽁이 딜을 넣어주면 끝이 났습니다.
꺼져, 꺼져, 꺼져. 나 너랑 안 싸울래. 오! 피했어.
바이엄.
내 투척물을 피해? 감히? 우와, 뒤지겠다. 자, 우리 조력자님 강해지시고요. 어? 이것도 2페 있을 거 아니야. 조졌네? 우와. 와, 조졌다. 아, 다행이다. 이렇게 넘어가는구나. 근데 어떻게 잡지? 와. 꿀꺽? 맛있고요. 우와. 우와. 그래. 뉴월드 너 하시고요. 난 모르겠고요. 아, 안 돼. 내 가청물. 화상 입었고요. 됐어. 지금이다. 어? 왜? 와, 이건 좀 너무하고요. 죽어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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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니, 아니. 조력자한테 막 다 뺏겼어. 와.